너 질투하니?
뭐라고?
질투하냐고?
그러니까 뭐라고?
아, 왜 이렇게 질투라는 단어에 예민하게 구는 거야?
말이 되는 소리를 해.
질투가 뭐 어때서? 오늘의 이고르를 만든 건 다 그때 질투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 아니야? 질투, 널 움직이게 하는 근원, 피아노 앞에 앉게 만드는 힘, 온 사방에 널린 뜨거운 먹잇감 하나씩 잡아먹고서 음악을 완성하자. 누구에게나 그랬듯 이고르에게도 꼬마 이고르이던 시절이 있었거든. 자, 일주일에 한 번 시험의 시간, 일주일 내내 준비한 음악, 스승님은 수고했단 말하고 바쁘게 다음 제자에게 가.
그 자식은 어디까지 배웠을까? 저 자식은 데뷔의 개념도 없는데 저딴 음악은 수고했단 말도 아까워. 날 봐, 내 음악을 들어봐.
스승님이 날 선택할 그날까지, 불안의 소리 사라질 날까지 써야 해. 손을 멈추지 마. 질투, 널 움직이게 하는 근원, 피아노 앞에 앉게 만드는 힘, 온 사방에 널린 뜨거운 먹잇감 하나씩 잡아먹고서 음악을 완성하자.